그냥 격돌을 하느라 에키 누나를 못 보니까 다 실패하고 에키 누나를 보는 타이밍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누나 너무 이쁜데 모델링? 어우, 어우, 야, 아크랜드 잘 뽑았네. 야, 충분한 가치가 있어. <laughs> 가자. 마법의 소라고동님, 오늘은 지옥에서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을까요?
안 돼.
아! <laughs> 누가 들어왔어?
어, 최근에 들어온 사람일걸?
최근에 들어온 사람이라고? 아, 할인이 친구라고 하더라고.
친구는 아니.
친구지.
아, 나보다 한참 어린 놈의 새끼가 어떻게 친구야.
넌 나랑 <laughs> 그럼 뭐냐 너는 그럼 씨발아.
너보다 어리다고?
마! 마!
<laughs> 넌 뭐야 그럼.
마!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laughs> 아니 이 쌍놈의 새끼 진짜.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그래, 그렇다 치자. 아, 김토띠다.
김또르디 따라뚜뚜디.
그래, 나다.
그래, 너다. 로아 접으러 왔어?
그 모코코 패스 나오면 해야지 다시.
그래서 너 워로드를 하시나요?
그러겠지.
너도 알아, 기공사의 세계.
저기가 나한테 기공사를 알려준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래?
저기가 나한테 기공사를 매긴 사람이야, 화리나.
왜 그러셨죠?
<laughs> 초창기에.
왜 그러셨죠?
세토랑 어 또르띠 따르띠랑 둘이서 나한테 기공사를 먹인 거야. 그래서 내가 기공사 시작한 거야.
도대체 왜 그랬죠?
<laughs> 아니 왜?
제가용.
<laughs> 니가 용.
그래서 그 기공사는 어떻게 됐죠? 또르띠 따르띠도?
놀랍게도 또르띠 따르띠의 기공사는 네 번이랬나?
그,
세 번이랬나? 만들었다 지운 게?
한 세 번, 네 번 됐지.
그럼 왜 판 거야 도대체?
<laughs>
<laughs> 본인도 안 먹는 개똥치크레기 같은 거를 왜 갖다 판 거야?
이거 사 퍼센트라 될만한데.
간절히 바라면 온도선.
하이캣! 오, 됐어. 고마워 하이캣.
나 말고. 나 말고!
간절히 바라면 역시 하이캣이 붙여주나.
나 말고! 아, 왜 붙는데, 씨.
<laughs> 하이캣?
난 누가 해주냐.
찾아면 그건 네가 알아서 찾아야지.
말.
우린 네가 해주던데. 하이캣!
그 시간이네.
하이캣! 하이캣!
아이, 지랄들.
구십 몇도 아니고 백이야. 역시 하이캣이야. 자, 무슨 섬일까? 어차피 스킵하면서 진행할 거지만.
그냥 놀이동산이에요.
짜릿한 승부. 인형 앞에서 G키를 눌러. 뭐야? 짜, 짜릿? 짜릿? 짜릿?
기대 어떨지? 아까 갔던데 오른쪽이요.
아, 오른쪽은 에키드나야? 오른쪽은 에키드나.
음.
와우! 오, 여기 짜릿한데? 야, 여기 어렵다.
네.
여기 난이도 좀 있는데?
그거 all perfect 하면은 업적 있어요.
어, 했어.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격돌을 하느라 에키 누나를 못 보니까 다 실패하고 에키 누나를 보는 타이밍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누나 너무 이쁜데 모델링? 어우, 어우, 야, 아크랜드 잘 뽑았네. 야, 충분한 가치가 있어. <laughs>
좀.
아, 충분해, 충분해. 충분한 가치가 있어. 잘 뽑았네.
더 뽑아야 돼. 근데 이미
와,
딴, 딴, 따라란.
아, 나 쇼시다.
와, 파랑색. 아이씨, 기공패잖아요. <laughs> 아이, 기공사 기공패가 나왔네. 와, 팔찌 효과 재변환권이래. 너무 행복하다. 잊지 못할 시간. 뭐 어쩌라고? 이바 삼지 최고의 무대를 삼십 초.
<laughs>
아, 씨발. 아.
버티 미션.
아, 아, 보기 싫은데. 아, 디바가 요네리아였어? <laughs> 아, 디바라며! 내가 아는 디바가 아니잖아요. <laughs> 어, 대박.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디바한테 가까이 붙어도 안 되는구나. <laughs> 야, 그럼 저건 디바가 아니라 몬스터지.
저 패턴 할 때만, 아니, 저 패턴 할 때만 윤네리아한테 장판이 생겨요.
선물 상자. <clears throat> 이거 뭐지?
아까 그 설명서 읽었을 때 나오거든요.
아, 나 설명서 읽기 싫은데. 비상 버튼. <laughs> 아, 나 그런 거 모른단 말이야.
<laughs>
설명서 안 읽을래. 비상 버튼 눌러. 이거 완료하면 티켓 하나 주니까 내가 한다. <laughs> 뭐야? 아, 존나 긴 거 시작된 거 같아. 이 씨부랄 거. 틈만 나면 시키는 게 수익이면서 이거 왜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이거 맵이 이게 이게 맵이 끝이 아닐 거 아니야. 똑같이 다 해야 돼?
그 네.
아, 잠깐만.
스위치처럼 똑같이 다 해야 돼요.
와, 아마 흑화하는 거구나 여기. 여기서 아마 씨발 그냥 좀 마음 굳게 먹고, 아니야 난 그래도 정의의 편에 설 거야. 찐따같이 안 굴었으면 다 해결됐을 텐데. 아이 창천, 아이 구검 새끼들이고.
끝.
앨리스.
아, 승부를 가리자고? 아, 이 상태로 그냥 다 같이 싸우는 거야? 와.
그래도 일 대일이 아닌 게 어디야.
아, 이거 다구리잖아.
한방 컷이잖아요.
이게 무슨 천하제일 무소대회인 줄 알아? 와, 너의 마을.
그 거기가 좀 그 아브렐슈드를 주목하세요.
믿는 거지.
어돈의 세기 빵빵빵.
아, 베르. 베르면, 아, 여기 베른 북부구나. 남부가 아니라.
아브렐슈드 보셈.
아브레슈드 그 긴 거.
롤롤롤롤.
그 긴 거. <laughs>
좀 이더 보지 나가지.
<laughs> 오 권에서 육 권 넘어갈 때 하던 그 긴 거.
<laughs> 쇼미더머니 나가도 돼.
올다이케 왔어요.
어, 세레나데. 아, 세, 세레나데란다. <laughs> 세레나데.
<laughs> 누구 노래 불러줘요?
얼음, 얼음 버전 오랜만에 본다. 아, 잠깐만. 내가 쓰던 펫 그대로 있네? 저기? 변태스키? <laughs> 아, 내가 이름 지었던 거 저기 그대로 나오는구나.
야, 네가 지어주긴 내가 지어줬잖아.
<laughs> 아, 또 파랑색이네.
스킵해서 뭔지 모르.
천상 도전 횟수 일.
와, 진짜 꽝이다.
이제 남은 만찬 애용이가 슥싹 하는 거야.
그럼 저건 이제 내 거야. 기다려, 이십 초 남았어.
난 지금 먹을 건데?
나 지금 먹거든?
<laughs>
다 먹었나?
애용이 거 없나? 이러면?
아니야, 있어.
하나 남았네.
기다려.
먹어라. 내가 먹으면?
오, 람다가 먹는다! 람다가 먹는다!
음. 리필은 내 거야.
어, 그래.
<laughs> 똥꼬이. 애용아, 그래, 애용이 괜찮아?
저 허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laughs>
<laughs>
어퍼 안 올려.
아, 네.
나 강물 안 먹을 거야.
네.
어? 로아 튕겼어.
오히려 좋아. 쌀먹해.
뭐야?
음.
어? 로아가 튕겼어.
어, 어!
어?
꼴 좋다.
모장님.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소리요?
예.
꼴 좋다 이 녀석.
애용이 괴롭히다가 혼났다.
과연.
오, 걸린다.
어? 진짜 왜 튕긴 거지?
애용 만찬 뺏어 먹어서 튕긴 거라니까. <laughs>
음.
어, 애용이
어, 애용님
어,
어, 이거
못하는 거.
하는 거.
어, 어.
애용아!
아이고.
<laughs> 그만 변해!
저거 쥐약입니다.
야.
애용아!
한 번 더. <laughs> 그만 불러 이 새끼야 씨.
어, 이러면 얼어붙는데?
일단 도발로 끊어.
오, 마비지만 나갔어. 좋아. <laughs> 나 공중에 있어.
아, 초각 쓰는데 걸렸어요.
나는 어느 순간 이미 공이 손에서 나간 상태였어. <laughs> 그래서 나가더라. 야, 운도 좋아. 와, 으아, 이쪽이었어. 소미야, 나한테 왜 이런 짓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애플, 애플이 쓰는 거는 아트코어, 아츠마스터에다가 기본기.
아츠코 먹어야 될 거예요 제가.
불 반스 보인다.
히히.
오히려 좋아.
불쾌하군. <laughs>
뭐라고요?
애플 반스 보인다 하고 애플이 이히 하자마자 풀 아재다가 불쾌하군.
<laughs> 아제나가.
<laughs>
<laughs> 아이 실린 샤 실린 여왕 새끼가
많이 불쾌하긴 했나 보다. 하긴 애플 빤스면 뭐. 어우 어우 쉣. 으.
뭐요?
그냥 사출.
어, 너 빨리 썼다.
아, 진짜 이것만 하면 안 된단 말이지.
나도. 어.
어, 이거 다 성공해야 된다.
좋됐다. 많이 온다.
나이스 나이스.
오, 살았다. 한탄 벌었다. 안 보여!
뭐야?
금방 끝나는.
좆될 뻔했잖아, 이 새끼야! <laughs>
아이, 금방 끝나는 걸.
저거 긴 거 안 나왔으면 내가 봤을 때 좆된 거 같은데, 방금. 붕붕이 아니었으면은 <laughs> 실리 안에 가려서 뭐 다 못 쳤을 것 같은데.
어허.
<laughs>
숙제라면은 이런 거 다 할 줄 알아죠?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숙제면은 아군 불편하게 만들지 말아야어. <laughs>
몽.
아 지진.
아, 죽는다.
죽고 말 거다.
나 석화됐어, 얘들아. 나한테 관심을 가져줘.
관심 없음. 부활 좀 늦게 해요.
아니, 관심을 가져달라고! <laughs> 아!
모르겠어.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
이제 부활해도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잘 가고.
좀 더 인사를 제대로 해줄래?
빠용.
어, 어, 잘 가.
누바 누바.
누바.
영화?
누, 네.
닝닝냥냥 삐삐삐 쓰기 전에 빨리 제대로 인사해줘.
누바. <laughs>
<laughs>
니발.
잉잉냥냥 삐삐삐.
안 쓴다고는 안 했다.